변우석, 인천공항에서 스타멀미 논란에 휩싸였다. 2024년 7월 12일 최근 드라마 러블리 러너로 유명해진 배우 변우석이 인천공항 경호팀과 관련된 사건으로 비난의 중심에 섰다. 이번 사건은 여론의 거센 비난을 불러일으켰다. 변우석은 썸머레터 홍콩 팬미팅을 준비하던 중 인천공항에서 경호팀이 논란이 되는 행동을 하는 사건을 겪었다. 녹화된 영상에는 경호원들이 촬영을 막기 위해 플래시를 이용해 주변 승객들을 비추는 동시에 공항 게이트를 약 10분간 봉쇄해 취재진을 포함해 누구도 근처에 서지 못하게 하는 모습이 담겨 있다. 또 라운지 출구 근처 에스컬레이터에서 승객들의 항공권과 여권을 검사하기도 했다. 이 행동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공분을 불러일으키며 국내 언론에서도 화제가 됐다. 비평가들은 경호원들이 공공장소에서 권력을 남용하고 다른 사람들을 괴롭혔다고 말합니다. 거센 비난에 보안업체 이사는 사과하며 공항 보안당국과 검역 조치를 논의한 사실을 인정했지만 인천공항 측은 이를 부인했다. 변우석의 소속사 바로엔터테인먼트도 공식 사과문을 올렸다. 보안요원에게 플래시 사용을 중단해 줄 것을 요청했으며 승객들이 겪는 불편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과에는 진정성이 부족하고 국민의 불만을 해소하기에는 역부족이라는 시각이 많다. 이번 사건은 조선일보가 변우석이 인천공항을 김대했는지 여부를 구체적으로 보도해 질문하는 등 언론의 큰 관심을 끌었다. 해당 사건은 현재 국가인권위원회에 신고됐으며 인천공항 경찰팀이 조사를 진행 중이다. 변우석 측은 현재까지 해당 사건에 대해 침묵을 지키고 있다. 앞으로 소속사가 현명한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그가 인기를 유지할 수 있을지 우려하는 목소리가 나온다. 로제, 최근 섹시한 스타일로 변신. 2024년 7월 17일 블랙핑크의 대세 멤버 로제가 섹시하면서도 고혹적인 패션 변신으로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있다. 솔로 활동 초기부터 고급스럽고 세련된 스타일로 두각을 드러냈던 로제는 최근 화끈하고 매력적인 의상으로 관객들을 놀라게 했다. 최근 로제는 로우컷 스커트 디자인과 탱크탑 등으로 자주 등장해 고혹적인 아름다움을 뽐내고 있다. 이러한 의상은 로제의 몸매를 강조할 뿐만 아니라 모든 행사에서 그녀가 가져오는 자신감과 우아함을 보여줍니다. 샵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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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제 스타일의 하이라이트. 깊은 슬릿 스커트와 탱크탑. 로제는 깊은 슬릿과 탱크탑 디자인을 선택해 등뼈를 강조하고 강렬한 매력을 발산했다. 이러한 디자인은 우아한 아름다움과 세련미를 선사하며 모든 사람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미니멀리스트 디자인. 로제의 스타일은 정교한 패턴과 솔기가 거의 없는 미니멀리스트 트렌드를 주로 따릅니다. 패션 하우스 세인트 라란의 팔찌와 귀걸이는 그녀의 의상의 완벽한 하이라이트입니다.
우아한 블랙 옷장. 로제는 섬세한 끈이 없는 탑과 드레스 등 기본적이면서도 매혹적인 블랙 의상을 자주 선택합니다. 이러한 디자인은 쇄골이 장점인 여아에게 적합하며 우아함과 매력을 선사합니다. 일상룩. 로제는 평상복에도 탱크탑, 하이웨이스트 팬츠 등 심플한 아이템으로 세련된 멋을 보여줍니다. 심플한 블랙 컬러와 그에 어울리는 액세서리는 그녀의 시그니처 마크가 됐다. 샵 사인 샵 사인 샵 사인 세련된 스타일. 로제는 블랙 안경, 핸드백, 커다란 주얼리 등 액세서리를 선택해 미니멀한 스타일을 연출했다. 이는 그녀의 우아한 이미지를 유지함은 물론 세련된 패션 감각을 더욱 돋보이게 한다. 로제의 스타일 변화는 섹시함과 세련미를 결합해 패션계의 뜨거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다. 그녀는 계속해서 자신의 이미지를 새롭게 하고 있으며 단순한 디자인이든 정교한 디자인이든 자신의 스타일에는 항상 독특한 매력이 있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레드벨벳 슬기, 어시스턴트와 신발 바꿔 입었다는 비난 후 사과. 한국, 2024년 7월 17일 K-팝 그룹 레드벨벳의 유명 멤버 슬기가 공항에서 보조원과 신발을 교환하는 모습이 포착돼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거센 비난을 받았습니다. 이 사건은 한국 포럼에서 빠르게 화제가 됐다. 이번 사건은 레드벨벳 슬기 멤버들과 제작진이 공연차 대만으로 출국하기 위해 한국 공항에서 촬영한 영상에서 비롯됐다. 영상 속 슬기는 눈에 띄는 은빛 하이힐을 신고 있는 모습이다. 그러나 그녀는 나중에 운동화로 바꿨고 그녀의 조수는 하이힐을 신었습니다. 이 조치는 곧바로 온라인 커뮤니티의 관심과 비판을 불러일으켰다. 많은 사람들은 슬기가 자신의 조수에게 발에 맞지 않는 신발을 신도록 강요해 스태프들에게 불편함과 불편을 끼쳤다고 믿고 있다. 슬기가 직권을 남용해 매니저에게 불편함을 안겨줬다는 비판이 많았다. 비난이 거세지자 슬기는 인스타그램을 통해 사과했다. 운동을 하다가 발에 물집이 생기고 아프다며 하이힐을 신으면 잘 걷지 못하기 때문에 신발을 갈아 신기로 결정했다고 설명했다. 슬기는 이사할 때 불편함을 덜기 위해 매니저가 신발을 갈아 신으라고 했다고 한다. 사과문에서 슬기는 후회를 표하며 매니저에게 직접 사과했음을 확인했다. 앞으로는 유사한 사건이 발생하지 않도록 더욱 주의를 기울일 것을 다짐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의 반응은 꽤 다양하다. 일부에서는 슬기의 사과를 지지하며 연예인들의 행동에 대해 대중이 너무 가혹하다고 생각한다. 또 다른 부분에서는 슬기가 지나친 비난을 받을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며 움직일 때 좀 더 편한 옷을 선택하라고 조언하기도 한다. 1994년생인 슬기는 뛰어난 춤 실력과 아름다운 목소리, 차분한 태도로 유명하다. 겸손한 성격과 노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그녀가 논란을 겪은 몇 안 되는 사건 중 하나로 현재 그녀는 팬들과 동료들로부터 많은 격려의 말을 받고 있다.